아는 것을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무슨 표시? 원소. 똑같은 모양 있음. 그쵸? 무슨 표시? 원소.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여기 들어가 있네? 있음. 그치? 자, 일 번, 이 번 다 맞고 지우고 할게요, 이제. 맞고, 맞고. 자, 얘는 무슨 표시? 집합이니까 누가 있어야 돼? 요 안에 오가 있어야 돼. 오 있어. 그쵸? 맞고요. 음, 맞고요. 그죠? 사 번. 무슨 표시? 집합 표시니까 누가 있어야 돼? 일이 있어야 되고, 옳고, 자. 일이 있어야 되고, 오가 있어야 되고, 맞죠? 이것도 맞고요. 그쵸? 자, 무슨 표시? 원소 표시니까 뭐가 있어야 돼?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돼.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이게 뭘로 바뀐다면? 부분 집합으로 바뀐다면 맞는 거겠지. 왜? 일이 있어. 누가 있어? 오랑 똑같은 모양이 있어. 그럼 맞는 거지. 이제 구분이 좀 되죠? 음.